월기총 서울목대원 화이팅! 화이팅!
월기총 화이팅! 다시 한번 월기총
화이팅! 예, 감사합니다. 귀한 장로님, 우리 서울신학교 발전을 위해서 부이사장님으로 눈코 뜰 새 없이 후학들을 길러내신 분이십니다. 우리 장로님 또 신대원 과정도 다 공부를 하셨어요. 그래서 이미 뭐 목사님 안수를 받았어도 되는데 겸손하셔서 뒤에서 묵묵히 젊은 후배들을 이렇게 지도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우리 또 이 시간 우리 정도출 박사님 등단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월기총 대표 총재님이시고 서울대 법대를 마치시고 통합측의 총회장까지 이렇게 참 두루두루 부흥단도 이끄시고 정말 학자로 또 목회, 목회자로 송파 비전교회를 크게 부흥성장시키시고 이제 원로가 되셨습니다. 오늘 이렇게 마태복음 오 장 십삼 절에서 십육 절 주제로 목회대학원의 사명, 우리 목회자들이 재교육이 절실하게 필요한 때입니다. 이 오늘 특강 우리가 듣고 다시 한번 우리가 한국교회를 살리는데 일조했으면 좋겠습니다. 박수로 환영합니다. 할렐루야.
천하보다 귀한 게 뭐지요? 생명이지요. 그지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생명 살리는 사람들이잖아요. 하나님 그렇게 우리를 불렀습니다. 어, 정말 중요한 건 어, 영혼과 육체의 생명 살리는 것보다 귀한 일이 없습니다. 이 일을 위해서 아, 우리를 먼저 부르시고 또 이렇게 어, 또 우리 정진희 목사님 나서서 애를 쓰시고 또 학장님도 애를 쓰시고 이래서 결국 목회대학원을 새롭게 더 강하게 예, 발전해 갈 수 있도록 준비를 했는데 이 모든 게 바로 생명 살리라고 하는 하나님의 뜻을 받드는 일인 줄 압니다.
창세기 사십오 장에 그런 말씀이 있어요. 요셉이 형들을 만났잖아요. 나 팔아먹은 것 가지고 너무 염려하지 마세요. 하나님께서 생명 살리려고 나를 먼저 보냈습니다. 그랬어요. 우리는 언제나 그런 심정으로 생명 살리라고 먼저 구원해 주시고 종으로 삼아서 먼저 보내셨다 하는 아이덴티티를 가지고 각각 맡겨진 일에 최선을 다해 섬기는, 예, 그런 종들입니다. 오늘 한 분 한 분 강의에 아, 은혜를 받고 감동을 받습니다. 이 목회대학원 이렇게 귀한 분들이 계셔서 잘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마태복음 오 장 십삼 절에 십육 절에 너는 세상의 빛이라 세상의 소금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끝까지 생명 지키는 사명 다 하다가 주님 앞에 가면 되겠고, 또 멀지 않아 꼭 주, 주님께서 다시 오셔서 우리를 영원한 천국으로 인도하시고 많은 생명 살린 칭찬이 있을 줄 믿습니다. 예, 고맙습니다.